아, 페이스북에 올라온 이야기인데, 예, 김기옥 부장판사의 명판결. 아, 오 년 전 이야기입니다. 이천십 년도에 서울가정법원 청소년부 담당 판사가 김기옥 씨 같은데 열여섯 살 난 아, 여자아이가 아, 잡혀와서 재판을 받게 된 겁니다. 아, 이 친구는 A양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에, 벌써 열네 번이나 아, 절도를 하고 폭행을 해서 이미 재판을 한번 받았던 아이. 이 아이가 오토바이를 훔치고 도망가다가 걸려서 이제 두 번째 재판정에 서게 된 것입니다. 자, 법대로 하면 이 아이는 소년보호시설 감호위탁, 아, 청소년들은 감옥에 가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가장 엄한 벌 중에 하나인 감호위탁을 해야 되는데, 이 김기옥 부장판사가 불처분 결정, 이제 벌을 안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딱 한 가지를 했는데 법정에서 일어나 외치기, 이게 이제 대가라는 겁니다. 이제 벌 받아야 된다는 거죠. 어, 이 부장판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피고는 일어나 봐. 부드럽게 얘기하니까 이 A양이 뜻밖의 말투 때문에 엄청 혼날 줄 알았는데 자상하게 피고는 일어나 봐 하니까 쭈삣쭈삣하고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김 판사가 자, 날 따라서 힘차게 외쳐봐. 나는 세상에서 가장 멋지게 생겼다. 그래서 이 A양이 쭈삣쭈삣하면서 나는 세상에서 가장 멋지게 이렇게 따라하는 순간에 김 판사님이 자, 내 말을 크게 따라해봐, 따라해봐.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나는 이 세상에 두려울 게 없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나는 이 세상에 두려울 게 없다. 이 세상은 나 혼자가 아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나 혼자 하다가 A양이 감격을 한 거죠. 그 숨겨놨던 무지하게 쫄고 있었는데 이렇게 풀리기 시작하니까 막 눈물을 흘리기 시작한 거예요. 부장판사가 설명을 합니다. 내가 이 A양의 가슴 아픈 사연을 알고 있기 때문에 무혐의 처분, 불처분 결정을 내리고 있다. 무혐의 처분 아니고 불처분 결정. 이 A양은 일 년 전만 해도 어, 학업 성적이 우수하고 간호사를 꿈꾸는 어, 상당히 발랄한 아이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학생들에 의하여 끌려가서 집단 폭행을 당하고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이 아이는 육체적인 문제 때문에 치료를 받고 이 사건을 경험한 딸의 어머니, 어머니는 육체가 마비되었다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마비된지는 모르지만 충격을 먹어서 육체가 마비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A양이 학교로 돌아갔는데 학교 생활을 적응하지 못하고 죄책감, 어머니에 대한 죄책감과 인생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삐뚤어지게 나가기 시작합니다. 비행 청소년을 사귀게 되고 사건을 치게 되고 그러다가 두 번째 재판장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눈시울이 붉어진 김판사가 눈물 범벅이 된 A양을 법대, 예, 판사가 법, 판, 그 선고하는 그 앞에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아이는 가해자로 재판에 왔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삶이 망가진 것을 알면 누가 가해자라고 쉽사리 말하겠습니까? 아이의 잘못이 있다면 자존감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러니 스스로 자존감을 찾게 하는 처분을 내려야지요. 그럼 아이의 손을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중요할까? 그건 바로 너야. 그 사실만 잊지 않으면 돼. 그러면 지금처럼 힘든 일도 다 이겨낼 수 있을 거야. 마음 같아서는 내가 너를 내려가서 껴안고 싶은데 이 법대가 가로막고 있어서 이렇게밖에 할 수 없구나. 판사도 눈시울이 붉고 또 이 아이는 눈물을 뚱뚱 흘리고 어머니는 통곡하고 울고 이 재판을 돕던 보조원들도 얼굴이 빨개지고 눈시울이 빨개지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재판은 비공개로 진행됐지만 서울가정법원 안에서 화제가 되어서 이렇게 세상에 알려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졌죠. 전과로 치면 십사 범에 열다섯 번째 오토바이 훔치다가 잡힌 죄. 이 죄가 정말 이 소녀에게 물어야 될까? 그게 올바를까? 판사는 그걸 고민했고, 그래서 판사는 불처분 결정, 아, 법정에서라는 외치라, 이렇게 판결을 내린 것입니다. 여러분, 일어나서 힘차게 외쳐라. 기가 죽고 인생을 막 살려고 하는 이 아이에게 한번 일어나서 외쳐봐라. 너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너는 이 세상에 두려울 게 없다. 너는 이 세상에 혼자가 아니다. 그걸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 그 삼엄한 준엄한 딱딱하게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그 재판장에서 판사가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하나님은 엄격하신 하나님, 우리를 살피시면서 야단치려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생명을 주시며까지 사랑한다고 외치는 하나님의 음성이 그 속에 담겨 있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살찌시키시고 피를 흘리실 때, 예수님이 나를 죽으실 때 하나님이 무슨 표현을 했겠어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내가 예수님을 보내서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게 할 때까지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 그것이야말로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에 속한 자가 되는 거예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우리는 죄를 졌지만 그 죄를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셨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 무죄라고 얘기하십니다. 너는 죄가 없기 때문에 이제는 천국 갈 수 있다. 천국은 죄가 있는 사람은 아무도 못 가는 곳인데 예수님 십자가에서 죄를 다 대속해 주셔서 그걸 믿음으로 말미암아 판사 되신 하나님 아버지가 무죄. 그래서 예수를 믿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그것이 십자가의 복음이에요. 이 십자가의 복음이 얼마나 위대하고 중요한가, 이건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여러분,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기쁨을 아십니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기쁨은 상당히 놀라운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오늘 보면 오십이 절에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여기서 주시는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다. 그래서 성령하고 같이 와요. 너에게 기쁨이 충만하니라. 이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 이 기쁨이 진짜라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기쁨이 뭡니까? 깨놓고 얘기하면 돈 버는 거, 건강한 거, 애들 잘 되는 거, 내가 하는 일 잘 풀려서 그것도 돈 버는 거는 하여튼가 성공하는 거, 행복한 거, 그게 채워지면 기뻐요. 근데 이 기쁨이 영원합니까? 상대적일 뿐만 아니라 이 기쁨을 위해서 의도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솔직히 말해서 정의롭고 양심에 어긋난 일들이 많잖아요. 정의롭지 않고 세상 사람 봐도 손가락질 받고 자기 자신이 생각해도 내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돈을 벌어야 되나? 그렇게 해서 얻은 그 기쁨, 세상의 기쁨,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성도가 그 기쁨이라고 생각하는 세상의 물질, 건강, 행복들이 오히려 책잡히는 조건이 된다. 내가 그렇게 해서라도 돈을 모아야 되니? 내가 그렇게 해서라도 상대방을 누르고 성공했어야만 되니? 너가 말씀을 어기면서까지 그렇게 세상에 얽매이며 살았어야 되니? 세상에는 그것 때문에 기뻤는지 모르는데 주님 앞에 딱 서는 날 그게 책을 잡아요. 오히려 그게 마음에 짐이 되고 다시 내가 그 시대로 돌아가면 그렇게 살지 않으리라. 세상 기쁨을 추구하는 것은 반드시 그렇게 역작용이 있어요. 근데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 하늘나라 갈 때에도 유효해요. 세상 사람들은 알아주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내 안에 충만하다면 그 기쁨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착하고 충성된 자.
우리가 입이 더 쫙 벌어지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품으면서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수고했다. 우리를 알아주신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추구하는 기쁨은 오십이 절에 나와 있는 제자들이 얻었던, 비시디아 안디옥의 제자들이 얻었던 기쁨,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에요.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 가서 첫 번째 설교를 행했어요. 전도하면서 설교를 많이 했겠지만 기록되기는 첫 번째 설교문입니다. 자, 설교를 끝나고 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았어요. 그래서 요청하기를 바울 사도에게 다음 주에도 와서 말씀을 전해달라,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좀 과장된 일인지 모르지만 다음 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성경에 보니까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사람들이 모두 모였다고 그랬어요. 진짜인지 모르겠어요. 사도행전을 기록한 이 누가라는 사람이 의사라서 과장된 표현을 안 쓰리라 생각하는데 동네 사람들 그 조그만 회당에 다 들어갈 리는 없는데 성경 말씀이 그렇게 돼 있어요. 비시디아 동네 사람들이 다 모였다는 것입니다. 엄청나게 모였다는 거예요. 아, 사십사 절에 나오죠. 그 다음 안식일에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거의 다 모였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게 있어요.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면 오도록 해야 된다. 왜냐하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자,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야 돼, 들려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이 듣게끔 해야 돼요. 물론 말씀이 들린다고 해서 설교를 듣는 사람, 복음을 받는 모든 사람이 다 긍정하고 믿는 건 아니에요. 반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전한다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본문 사십삼 절에 보면 믿는 사람들이 나와요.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은혜를 받, 받게 되고 믿게 된 사람입니다. 사십팔 절에 보니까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한 사람은 복음만 전하니까 다 믿었어요. 문제는 뭡니까? 복음을 전하지 못해서 다 믿기로 작정된 그 사람이 안 믿게 된다면 이게 얼마나 큰 문제겠어요. 김 집사님이 가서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 이 씨가 믿기로 되어 있는데 김 집사님이 안 전했다면 이게 얼마나 큰 문제가 되겠어요.
이렇게 복음을 전해야 돼요. 다 믿는 건 아닙니다. 사십오 절 보니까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시기심 때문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남유다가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당해서 전 세계로 흩어졌어요. 유대인들이. 그래서 디아스포라라 그래요. 흩어진 유대인들. 비시대 안디옥에도 몇백 년 전에 유대인들이 모여서 회당을 딱하니 지었어요. 회당을 지어놓고 유대교 신앙을 갖고 전파했습니다. 경건한 귀부인들이 믿을 정도로 전파를 했어요. 그렇지만 큰 영향력은 없었어요. 이 당시 사도 바울은 새파란 젊은이입니다. 새파란 젊은이가 어느 안식일 날 회당에 들어와서 복음을 한번 전파했더니 동네가 뒤집어진 거예요. 다음 안식일 날 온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사도 바울의 이야기 좀 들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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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 거예요. 한 몇백 년을 유대교 신앙을 갖고 지키고 회당에서 그들 나름대로 선교를 했는데 동네에 영향력이 없었어요. 그런데 새파란 젊은이 한 사람이 회당에서 말씀 한번 증거했더니 동네가 완전히 뒤집어졌어요. 그 당시에 지도 계층이었던 유대인들이 마음이 안 좋잖아요. 시기심이 발동해요. 인간인지. 아니, 시기심이 발동하다가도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믿음이 성숙하다면 눌러야 되죠. 신앙에 경륜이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화가 막 나다가도 하나님 일인가 보다 하고 누르고 기도하고 다시 제자리로 가잖아요. 마음이 안 들어도. 근데 시기심에 사로잡힌 유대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오십 절에 나오죠. 결국 시기심을 내려놓지 못하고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동네에서 쫓아내요. 어떻게 쫓아냅니까? 경건한 귀부인들을 선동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시장 부인이 회당에 나오는데 시장 부인을 회유하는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가 얼마나 못된 놈인지 알아요? 부탁해서 남편을 좀 움직여 주십시오. 이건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래서 시장 부인이 다음날 당장 어, 시장을 찾아가서 바울과 바나바는 나쁜 놈들이니 우리 동네에서 쫓아내야 됩니다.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지만 바울과 바나바에게 박해가 가해지고 결국 이고니온으로 쫓겨나요. 여러분, 이제 남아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오십일 절 오십이 절 보니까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예수님이 복음을 안 받고 나올 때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라. 그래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바울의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갔다. 그다음 오십이 절에 제자들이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그렇게 돼 있어요.
아니 이게 기쁨이 충만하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사도 바울을 통해서 듣고 믿었어요. 믿음이 얼마나 컸겠어요. 비시대 안디옥에서 그리 오랫동안 목회를 안 했을 거예요. 그 짧은 순간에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는데 이 사람들은 두 가지 능력을 다 봤어요. 사도 바울의 복음의 능력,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목격했어. 또 하나의 능력을 목격했어요. 복음을 반대하는 악한 세력들의 능력. 복음을 그렇게 철저하게 전하고 하나님께 붙들림 받은 성령 충만한 바울조차도 쫓아내버리는 세상의 무서운 힘. 이 두 가지를 다 보는 거예요. 복음의 능력 때문에 예수를 믿고 제자가 되었지만 그렇게 믿음이 좋은 바울과 바나바조차도 쫓아내버리는 세상의 힘. 근데 그 와중에 제자들이 기쁨이 충만하더라. 이게 묘미예요. 세상의 그 폭력을 보면서 사도 바울을 박해했던 그 인간들이 너도 예수님을 증거하면 똑같이 폭력을 가할 것이다. 너희도 박해를 당할 것이다. 나중에 나중에 사도 바울이 안디옥에서 당한 박해를 이렇게 떠올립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일 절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가운데 나를 건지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건져줄 만큼 사도행전은 간단하게 나왔지만 이 안디옥에서 하나님이 건져내줄 만큼 생명의 위협을 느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고난 정도가 아니라 자칫하다간 죽을 처지에 놓여요. 고린도후서에는 더 설명을 합니다. 구체적으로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여 옥에 갇히기도 하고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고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그 다음엔 위험에 대한 이야기들이에요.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고통을 당했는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아 박해받았으니 이제 안디옥을 떠나서 이고니온으로 가나보다 정도의 박해가 아니에요. 진정으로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그 박해, 그거를 제자가 봤어요. 똑같이 너희가 예수님을 끝까지 증거한다면 사도 바울에게 가했던 그 죽음의 박해가 누구한테 간다는 거예요? 너희한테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고민을 한다든지 염려 근심이 되고 아 믿음으로 결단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어떤 죽음이라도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이게 정상이잖아요. 우리가 그 정도만 돼도 대단하다고 그러잖아요. 싹 없어요. 따라합시다. 기쁨이 충만하더라. 좀 실성한 사람이죠. 죽, 죽인다고 하는데 <laughs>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더라. 성경은 그렇게 마무리 짓고 말아요. 더 설명도 없어요.
이게 복음의 능력이고 주님이 주신 기쁨이라는 거예요. 설령 나를 죽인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고민하는 정도의 신앙이 아니에요. 아예 무시해. 내게 주신 기쁨을 너희가 빼앗을 수 없다. 설령 내가 죽, 죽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예수님을 포기하지 아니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 기쁨을 놓치지 않겠다. 더 큰 주님의 기쁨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박해를 주는 그 위험보다 더 큰 주님의 기쁨. 이게 십자가 복음의 능력이라는 사실입니다. 오정숙 선교사님 이야기를 우리가 귀 기울여 들었습니다. 편안한 삶을 놓고 왜 선교지로 가겠어요? 어떤 선교사님은 이 표현을 숨겨진 기쁨이라고 이렇게 숨겨진 기쁨. 아니, 거기 가면 힘들어요. 먹을 물, 먹을 음식이 맞겠습니까? 옷도 이상한 거 입고 다녀야 되고. 아니, 아는 사람이 있겠어요? 말이 통하겠어요? 근데 왜 거기로 가요? 거기 숨겨진 기쁨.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 돈이나 명예나 세상 어떤 권력으로도 바꿀 수 없는, 생명과도 바꿀 수 없는 숨겨진 기쁨. 오늘 세례를 받게 되는 이승하 성도님에게도 그 기쁨이 있어서 이제 세상을 포기한 겁니다. 여러분, 이 숨겨진 기쁨은 하나님도 기뻐하셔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잖아요. 집을 나간 탕자가 집에 돌아왔을 때 하나님 아버지는 잔치를 베풀어요. 춤추신다고 얘기해요. 우리는 그저 소소하게 오늘 이승하 성도님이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 영접하고 이제 세례를 받는구나. 우리도 나름대로 축하는 했지만 좀 밋밋하게 끝났잖아요. 하늘나라에서는 송아지 잡고 잔치가 배설이 되는 거예요. 풍악이 울리면서 한 영혼이 돌아왔다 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나요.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기까지 쉽습니까? 이승하 성도님 세례 간증 때 고백했지만 안산에 계시는 모 권사님을 고백했잖아요. 당신을 전도하고 수년간을 기도해주고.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이 그 기쁨을 안다면 우리도 그 기쁨을 위해서 노력할 거예요. 하나님이 춤추는 기쁨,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기쁨.
여러분, 이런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은혜 가운데 있지 못하면 세상 말로 얘기하면 다 헛된 거예요. 말짱 도루묵이라고 해요. 아무리 설교해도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보다 세상 기쁨이 좋아요. 교회 나오면 잘 될 줄 알았더니 힘들어 죽겠네. 이거 교회 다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니, 돈 벌 줄 알았더니 더 안 모여지네. 왜 이러지? 아니, 세상 기쁨이 전부인 단계에서는 이해를 못해요. 세상 기쁨이 충족돼야 하나님의 기쁨도 있는 거죠 라고 생각해요. 본문에 나와 있는 오십이 절의 기쁨, 오정수 송사님 추구하는 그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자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딱 한 가지를 권면합니다. 중요한 말씀이에요. 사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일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아멘. 말씀이 너무 은혜가 돼서 사람들이 따릅니다. 다음 안식일에도 와서 꼭 말씀을 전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동네가 발칵 뒤집어졌을 때 그 찰나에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딱 한 가지 권면을 해요. 무슨 권면이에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라. 이래야만 하나님의 기쁨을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면 의식적으로 학습적으로 알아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지 않으면서도 예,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좋습니다 해놓고는 무슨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좋아요. 은혜 가운데 없으면 세상 게 전부예요. 교회 나와도 세상 게 전부예요. 그 사람이 교회를 다니고 목사라고 해야 되겠네. 목사가 될지라도 세상 게 전부예요. 자랑거리가 세상 거예요. 사람들 앞에 자랑하는 게 다 세상 거예요. 주님 주신 기쁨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만이 주님이 주신 진정한 기쁨을 알고 쫓아간다는 거예요. 자, 주님 안에 거하는 기쁨의 핵심은 뭐냐? 항상 은혜 가운데 있으라의 핵심은 뭐냐? 오늘 본문 가운데 가장 유독 많이 나오는 말이 말씀이에요. 몇 번 나오느냐? 다섯 번. 사십이 절, 사십사 절, 사십육 절, 사십팔 절, 사십구 절에 걸쳐서 말씀, 말씀, 말씀이에요. 은혜 가운데 있는 비결은 말씀을 듣는 겁니다. 내 소리를 안 내는 거예요. 내 생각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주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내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그게 신앙이에요. 은혜 가운데 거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예수 믿고 처음으로 자기를 따라오는 사람들에게 은혜 가운데 항상 있으라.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따라가라. 이 말은 뭐예요? 너의 생각, 너의 판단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 따라합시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머리 감을 때 어디부터 감나요? 저는 보니까 이 가운데 머리가 없어서 그런지 이 뒤부터 이렇게 가는데, 보통 사람들이 다 공통되는 게 있어요. 정답이 있어요. 어디부터 감을까요? 눈을 감아야죠. 눈을. 눈 떠서 머리 감는 사람은 없잖아요. 아, 누구든지 눈을 감아야 돼요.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자신에 대해서 눈을 감아야 돼요. 자기 목소리에 대해서 닫아야 돼요. 정말 주님만 바라보겠다고 세상에 대해서 닫혀요. 세상 바라보고 자기 생각 계속 붙들고 자기 판단대로 계속 고집하고 가고 있는데 난 주의 음성을 듣고 변화되겠습니다. 아니에요. 사람은 능력이 약해서 한 길로밖에 못 가요. 큰 길이든지 작은 길이든지 넓은 길인지 좁은 길인지. 그래서 주님은 좁은 길로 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다 갈 수 없으니까. 우리 둘째 아들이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한 다섯 살, 여섯 살쯤 됐을 때 갔습니다. 오래전 얘기죠. 어, 우리 처가댁이 전라도 여수예요. 갓김치 유명한데 갓김치 달라고 하면 사모님이 주실지 몰라요. 돌산이 처가댁이에요. <laughs> 그, 그 가게 되는데 에, 장인어른이 신발을 사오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가다가 순천에서 백화점을 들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그 백화점 안에 바겐세일이 한참 붙게 됐는데 특별히 뭐라고 써있냐? 어, 백화점 곳곳에 특설 매장 육 층 이렇게 써있는 특설 매장. 이게 뭐예요? 육 층에 가면 특별히 에, 설비를 만들어서 싸게 판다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둘째가 그 전에 썰매장을 평생 처음 갔다 왔어요. 꼬마애가. 내가 눈에 탁 들어오는 게 특은 작게 보이고 썰매장만 보이는 거야. 썰매장. 특설매장. 특별한 썰매장. 그 다음부터 노래입니다. 육 층에 썰매장 가요. 썰매장 가요. 썰매장 가요.
아빠 손 이끌고 갑니다. 가면서 엄청 설명을 해줘요. 가봤자 눈이 없다, 썰매는 없다, 썰매장은 없다, 안 들어옵니다. 그래도 가야 된대요. 딱 가보니까 육 층에 가보니까 물건만 잔뜩 쌓여있고 사람만 있어. 눈이 없어요. 썰매 타는 분이 전혀 아니에요. 근데 얘가 화를 내는 겁니다. 아빠는 거짓말쟁이야 그러는 거예요. 아니 지가 아쉬우니까 화낼 데는 없고 핑계 댈 데는 없으니까 꼬매가 아빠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야. 아니, 제가 가면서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절대로 없다. 절대로 썰매장 하나도 기억 안 하고 듣지도 않았어요. 성도가 말입니다. 하나님이 다 가르쳐줬어요. 일이 딱 터지고 난 다음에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하십니까? 다 가르쳐줬다니까요. 안 들었지. 대여섯 살 아이가 자기 주장 붙들고 아빠 말 안 들은 것처럼 하나님 음성을 안 들었지. 그게 문제라는 걸 본인이 몰라요. 여러분 이제 성숙하잖아요. 대여섯 살이 아니잖아요. 주의 음성을 놓친 거를 가슴을 치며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지 못하면 자신의 소리만 듣게 되고 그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릴 수가 없어요. 세상을 보는 눈을 감아야 됩니다. 자기로부터 비롯된 생각을 접어야 돼요. 주님이 내게 뭐라 말씀하시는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사랑의 눈빛으로 언제나 어디서나 바라봐요. 우리도 주님을 향해 서 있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그래야 세상이 줄 수 없는 신앙의 기쁨, 세상 것과 절대로 비교할 수 없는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기쁨, 그 기쁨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그 기쁨으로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